북미 양국 실무회담의 조속한 개최와 함께 김정은 위원장의 백악관 방문이 빠른 시일 내에 성사되어 향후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관련 논의가 본격적으로 속도를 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분단과 냉전의 상징이었던 판문점에서 남북미 3국의 정상 간의 세기의 만남과 함께 사실상의 제3차 북미회담이 성사됐습니다. 어제 북미 정상이 약속한 대로 양국 실무회담의 조속한 개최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의 김정은 위원장 백악관 초청이 빠른 시일 내에 성사되어 향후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관련 논의가 본격적으로 속도를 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판문점에서의 북미 양국 정상 만남은 그 자체로도 전 세계인들에게 보내는 평화 메시지가 상당하였습니다. 김정은 위원장도 트럼프 대통령이 분계선을 넘은 건 과거를 청산하겠다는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고, 트럼프 대통령도 우리는 굉장히 긍정적인 일을 이뤄냈다고 화답하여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를 재확인하였습니다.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상당한 인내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남북미 3국 정상은 이번 만남을 통해 그 해결 가능성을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남북미 정상의 판문점 만남이 그에 걸맞는 실질적인 후속 조치로 이어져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 나아가 동북아의 마지막으로 남은 냉전구조의 완전한 해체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문재인 정부의 노력에 발맞춰 국내적 합의와 초당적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